오늘 말씀은 엘리야가 이제 아합을 만나고자 하는 장면입니다. 본문이 서두에 말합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다. 3년 좀 더 되게 6개월 정도 이렇게 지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엘리야의 모든 움직임이 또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고 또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끌어 가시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신뢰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메시지인데요. 엘리야는 그것을 잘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잘 기다렸습니다. 1절에도 보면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하나님께서 바알이 비를 주관하는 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엘리야를 통해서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일을 진행하시고 또 이제는 때가 된 것이죠. 그래서 엘리야로 하여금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이 전쟁을 끝내겠다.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때 일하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죠. 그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엘리야는 그 부분에 있어서 참 잘했습니다. 엘리야의 능력은 순종을 통해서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엘리야 개인의 능력이 출중한 것이 아니라 그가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였기 때문에 시적절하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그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능력의 출중함 이전에 엘리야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또 의지하고 따르는 그 순종의 힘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쓰신 것이죠. 하나님의 때를 잘 기다리고 또 순종하는 엘리야를 하나님이 잘 쓰실 수 있었습니다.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아브라함, 모세, 요셉 모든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런 순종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잘할 때 하나님께서 크게 들어 쓸 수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그릿 시냇가로 숨으라면 숨고, 또 사르밧 과부에게 가라 그러면 가고, 그리고 그 시간들을 3년여의 시간들을 잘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외에 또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죠. 오늘 본문에도 많은 분량으로 등장하는 사람이 오바댜입니다. 오바댜. 오바댜는 엘리야와는 또 달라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었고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다 살리십니다. 100명의 선지자들을 오바댜가 살려요. 하나님께서 오바댜를 통해서 그들을 살리죠. 3절, 4절에 보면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굉장히 신실한 사람이 있죠. 100명의 선지자를 보호한다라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도 아합과 이세벨의 눈을 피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여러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조급해할 것 없이 또 성급해할 것 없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룰 때 내게 맡겨진 그 일들을 의지하면서 충성스럽게 감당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이유죠. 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처럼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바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바댜가 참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마음으로 어떤 때에는 담대하게 이 선지자 100명씩 50명씩 나눠서 100명을 살리는 그 위대한 일들을 행하는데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 보면 여전히 연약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요. 엘리야를 만나죠. 엘리야의 모습을 보면서 그가 엘리야인 것을 오바댜가 알고 또 이 지위는 높지만 오히려 존경하는 마음을 엘리야에게 표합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그에게 말하죠. 이제는 때가 돼서 내가 아합을 보려 하니까 내가 여기 있다고 네가 아합에게 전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7절에 보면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니까. 그때 엘리야가 말합니다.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그런데 이 말을 듣자마자 오바댜의 반응이 굉장히 당황합니다. 9절에 보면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게 하려 하시나이까. 이후부터 쭉 이유를 설명하는데 가서 얘기해도 하나님의 영이 당신을 어디로 이끌지 모르는데 얘기했을 때 당신이 여기 있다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왔을 때 당신이 안 계시면 나는 아합에게 죽은 목숨입니다. 이 아합이 그토록 막무가내로 악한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간청을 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당신이 직접 가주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합이 오바댜가 간청할 정도로 막무가내인 사람이고 또 한편으로 보면 오바댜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세상에서 우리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오바댜도 그렇고 오늘 우리도 그렇죠. 그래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인간적인 본능이죠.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그리고 자기가 했던 일들을 쭉 얘기하면서 엘리야에게 간청을 하는 거예요. 간청. 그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내가 죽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연약하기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바댜가 말할 때 15절에 보면 엘리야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15절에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네 말대로 네 청대로 내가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저는 참 의미 있게 이 말씀이 다가온 게 오바댜는 좀 두려워하지만 엘리야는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황하지 않아요. 아주 짧고 간결하게 그래, 네가 죽음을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이 있구나. 그래, 알겠다. 내가 너가 청한 그대로 여기서 아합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아합에게 가겠다라고 이 오바댜를 안심시킵니다.
엘리야의 이런 모습을 보면 엘리야는 참 믿음이 출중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각 사람의 형편에 맞게 대합니다. 사르밧 과부에게 대할 때는 사르밧 과부가 떡도 없고 그저 한 움큼의 가루 그리고 또 기름 조금 그거 먹고 죽음을 기다리는 그런 처지에 있었지만 그에게는 사르밧을 살리기 위해서 강하게 도전해요. 그렇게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먼저 내게 음식을 가져와라. 그렇게 하면 놀라운 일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가루가 가루통에서 다 하지 않고 이 비가 내리기까지 기름병에 기름이 다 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강하게 푸시하죠. 그리고 그가 사는 길로 사르밧 과부를 이끕니다. 또 여기서는 두려워하는 오바댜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나눠주는 모습으로 그러면 내가 너가 원하는 그 청 그대로 하겠다라고 말해줍니다. 사랑과 때에 맞게 도와주는 엘리야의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그렇게 하셨죠. 어느 때는 위로해 주시고 또 어느 때는 또 강하게 세워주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엘리야와 같은 믿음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때 두려워하는 어떤 사람들이 있으면 우리가 품어주고 또 세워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사는 길, 또 믿음을 행하는 길, 그 길로 또 이끌어줘야 할 때가 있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이 주제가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순종해야 한다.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느 때에 큰 믿음을 허락해 주실 그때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가진 그 믿음을 통해서 엘리야가 그랬던 것처럼 도와줄 수 있습니다. 세워줄 수 있습니다. 이 담대함의 은사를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을 때 사르밧 과부를 이끌어 줄 수도 있고 엘리야가 그랬던 것처럼 또 두려워하는 오바댜를 믿음으로 안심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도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 우리는 순종하면서 따라가고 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늘 사람들 안에 있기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혹 하나님이 우리에게 강한 믿음을 허락해 주셨을 때 연약한 자들을 우리가 세워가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마음에 새기고 언제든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 그분만 신뢰하면서 기다리며 순종해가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믿음 허락해 주셨을 때 그 믿음의 은사를 가지고 공동체를 힘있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